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친일저축은행인데 대환하실 자금이라든지 여유자금 필요하신 게 있으세요, 고객님?
아, 예, 예.
예, 하시는 일은 사업자신가요? 아니면 직장 다니고 계시나요?
아, 사, 아, 그쵸, 직장인이요.
얼마나 되셨어요, 근무하신 기간은?
예, 팔 년 됐는데요.
예, 사 대 적용되면서 급여 통장으로 받으시는 거예요?
예,
얼마 정도 받으시나요? 통장으로 찍히는 거는?
어, 삼백 정도 찍히는데.
예, 저희가 다른 조건보다 연령 제한이 오십 년까지인데 몇 년생이신가요, 고객님?
아, 저 팔십칠 년생이요.
네, 저는 상담원 이민영인데 성함만 좀 여쭤볼게요.
김창원이요.
청자 원처. 지금 이용하시는 것 중에 저축은행 몇 군데 이용하시죠?
어, 없어요.
대부도 없나요?
예,
어, 혹시 캐피탈도 이용 안 하시고요.
예.
예, 신용카드는 사용하시나요?
아니요.
안 하시고, 뭐 햇살론도 이용 안 하시겠네요, 그럼?
예, 예,
예, 알겠습니다. 그럼 바로 이유자를 뽑아서 바로 진행해드리니까 조건 들어보신 후에 뭐 조건 맞으시면 바로 진행하시면 돼요, 고객님.
예. 예, 어디라고 그랬죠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예,
아, 네, 김창원 고객님이시죠?
예,
아, 네, 저 제이티 친일저축은행 상담사 정윤식입니다.
예,
아, 네, 그 대출 상담 문의 주셔서 전화드렸는데 통화 괜찮으실까요?
예.
네, 지금 고객님 필요 자금이 혹시 어떻게 되시는 걸까요?
한 삼천만 원 정도 필요한데.
네네. 천만 원 정도 필요하시고, 지금 팔십칠 년생으로 전달받았는데 맞으세요?
예,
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실까요?
예, 삼월 사일이요.
삼월 사일이시고요. 지금 전화 받는 휴대폰 본인 명의 맞으시고요.
예,
통신사 어디 사용 중이실까요?
예, 유 플러스요.
플러스시고요. 지금 재직하신 지 팔 년 정도 됐다고 전달받았는데 맞으시고요.
예,
직장명 어떻게 되실까요?
예?
직장명이요.
제일이요, 제일.
네?
제일이요, 제일.
제,
일이요.
아, 그냥 이름이 제일인가요?
예, 예,
아, 네, 알겠습니다. 월 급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, 월 삼백으로 전달받았는데 맞으시고요.
예. 예,
혹시 과거에 회복이나 회생 파산하신 적 없으시죠?
예.
신용카드 사용하시나요?
아니요.
신용카드 사용 안 하시고요. 일단은 제가 고객님 신용 점수랑 지금 뭐 사용 중이신 대출이 있으신지 한번 확인해 드릴 건데요.
예,
삼십 초 정도 걸리니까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. 지금 제가 전달받기로는 사용 중이신 대출 없으신 걸로 전달받았는데 맞으세요?
예.
아, 네, 잠시만요.
고객님, 그 휴대폰으로요, 인증번호 하나 들어가실 거예요.
예.
네, 그것 좀 불러주세요. 고객님, 팔십칠 년 삼월 사일생 맞으세요?
예.
엘지 사용하시고요.
예.
아, 그 성함이 김창원 고객님 맞으신가요?
예.
어, 근데 이게 지금 본인 인증 정보가 맞지 않다고 나오시거든요?
어, 맞는데.
팔십칠 년 삼월 사일생.
예.
엘지 유 플러스 알뜰폰인가요, 혹시?
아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제가, 어, 신용 점수 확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본인 인증 휴대폰이 아니라고 나오셔서 좀 힘드시거든요.
어, 맞는데.
팔십칠 년 삼월 사일생이
예.
김창원 고객님이시고요.
예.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접수 먼저 도와드릴 거고요. 접수하게 되면은 본인 인증 전화 한 통 들어가실 거예요, 심사팀에서.
예.
네네, 그거 전화 받아주시면 한도랑 금리 확인 가능하시니까 전화 들어오시는 것만 받아주세요.
네.
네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김창원 고객님 되시죠?
예.
아, 네, 저 친해저축은행인데 가조회 좀 도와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.
예.
네, 고객님, 저 본인 인증 한번 하셔야 돼서
예.
주민번호 뒷번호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예?
주민번호 뒷번호 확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, 고객님.
일팔
일팔
일오오
일오오
삼이.
삼이요.
예.
그 다니시는 회사 이름이 정확히 어떻게 되세요?
제일이요.
제일이요?
예.
어, 여기서 어떤 업무 보고 계세요?
그냥 생산하고 하는데요.
잠시만요. 고객님, 그 성함이 김자, 창자, 원자가 맞으세요?
예.
어, 주민번호가 팔칠공삼공사, 뒷번호가 일팔일오오삼이.
예. 예.
잠시만요, 고객님. 고객님, 여기 안 맞다고 나오, 나오거든요?
어, 다 제대로 부른 건데, 지금.
아, 그래요. 김자, 창문 할 때 창자, 원, 원, 투, 쓰리 할 때 원.
예.
네, 그리고 팔십칠 년 공삼공사,
예.
일팔일오오삼이.
예.
제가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
고객님, 실례지만 혹시 개명을 하시거나 그런 적이 있으세요?
아니요.
아, 그런 적 없으세요?
예.
그리고 이게 성함하고 주민번호가 계속 안 맞다고 전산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자- 확인 한번 하고 연락드릴게요.
어, 맞는데 왜 안, 안 된다고 그랬지?
그러게요. 이 전산에서 안 맞다고 계속 안 넘어가거든요. 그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제, 제대로 말 얘기한 건데.
아, 아니, 뭐 고객님 뭐 잘못 얘기하셨다는 건 아니고 그, 또 저희도 안 넘어가니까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- 없잖아요, 지금은. 그래서 제가 뭐 왜 그런지 확인 한번 해보고 연락을 드리든지 할게요. 이게 저희 오류일 수도 있어가지고.
예.
네.
네, 여보세요.
여보세요?
예.
네, 고객님 신사팀이랑 통화하셨죠?
예.
근데 그쪽에서도 지금 본인 인증이 안 되시면은 이제 한도 산출이 좀 힘드세요.
예.
네, 이거 본인 인증을 혹시 어떻게 처리를 해드려야 될까요?
그냥 하지 마세요.
아, 그, 네, 알겠습니다.
보이스피싱아.